자, 안녕하십니까. 국내 최대 거래소 업비트로 이 멀티버스엑스 보도록 할 텐데 영상 길지 않으니까 꼭 끝까지 시청하셔서 좋은 정보 얻어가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 멀티버스엑스 지금 현재 잘 들어가셨다가 지금 아마 물려 계신 분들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고 있는 분들이 굉장히 많이 있으실 텐데, 이 멀티버스엑스 언젠간 전 최고점이었던 이 20만원 부근이 아니더라도 아무리 못해도 분명 이 1분기 나와주었던 12만원 부근까지는 충분히 뚫고 다시 올라가 줄 것입니다. 자, 하지만 여러분, 만약에 그 시간이 왔을 때 욕심 부리지 않고 여기서 익절할 수 있는 사람이 몇 분이나 되실까요? 혹은 여기가 고점이다 생각을 하시고 미리 매도가 정해주는 사람은 몇 분이나 계실까요? 이렇게 반등에 성공을 하고 다음에 불장, 상승장이 나왔을 때 그때는 정말 고공행진하는 것처럼 정말 화성도 갈 수 있을 것처럼 몇백 프로가 오를 것처럼 오릅니다. 그러다 갑자기 급락이 나오는 건데 이 코인판 절대 무작정 진입하셨다가 수익 절대 볼 수 없습니다. 제발 무작정 본인의 느낌대로 진입하시지 마시고요. 화면에 보이시는 번호로 숫자 1번과 함께 꼭 문자 한 통 남겨주셔서 실시간 진입가와 매도가, 실시간 대응 모두 모두 무료로 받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여기서 이 아래 보이시는 번호로 숫자 1번 남겨주셨을 때 저희가 1차적으로 어떤 안내 문자 나가고 있는지 짧게나마 설명드려보고요. 바로 영상 이어서 시청하실 분들은 약 3분 뒤로 넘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이분 같은 경우 6월 2일 일요일 저녁에 제 번호로 숫자 1번 잘 보내주셨고요. 제가 그 다음날 아침에 바로 문자 남겨드렸습니다. 자, 문자 내용을 한번 보시게 되면요. 코인은 스택스 추천드리면서 2,570원 이하의 매수, 3,360원의 매도가를 설정을 하시면서 이 스택스 코인을 추천드렸고요. 매수 근거를 한번 보시게 되면 상승 divergence가 만들어졌습니다. 반등에 성공을 하여 진입 추천을 드리면서 이전 매물대 부근에서 안전하게 매도할 예정이니 잘 따라와 주시길 바랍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자, 여기 차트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렇게 차트 캔들은 우하향을 하고 있고요. 밑에 RSI 지표는 우상향하고 있는 것을 알 수 있는데 저희가 이러한 지표가 만들어졌을 때 우리는 상승 divergence가 만들어졌다라고 합니다. 이때 높은 확률로 급등 및 상승이 나와줄 수 있으며 입금량 및 거래대금 거래량 또한 상승을 하고 있었기 때문에 이렇게 양봉 캔들로 바뀌었을 때 반등 신호로 잡을 수 있었고요. 이때 당시 257원이라는 부근이라는 곳에 매수 진입가를 안내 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매도가 같은 경우 이전 매물대 부근, 이 부근을 뚫을 수 있는 강한 상승 신호는 포착이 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이 부근에서 반드시 지지 저항을 받을 거라는 생각에 저항 구간이 높은 3,360원 부근에 안전하게 지금 현재 1차 매도를 신호드린 상황입니다. 자, 그러니까 이분 같은 경우 6월 2일 이때 문자 번호를 잘 남겨주셔서 제가 당일 그 다음날 아침에 문자 신호를 드렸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린 부분에 진입을 하셔서 3,360원 부근인 3,350원 부근에 매도 체결까지 마지막까지 잘 따라와 주셨고요. 이분과 함께 저희 무료 소통방에 계신 분들은 이 코인 하나로만 계좌 대비 약 30%에 가까운 수익을 모두 다 짧은 시간 안에 가져가셨습니다. 자, 그러니까 앞으로 이 스택스뿐만 아니라 이 상승장과 하락장 모두 급등 코인은 정말 매일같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지금 수익 놓쳤다고 나머지도 지나치시지 마시고요. 지금 수익 놓쳤다라고 다음 상승장까지 준비 안 하시는 분들은 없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니까 앞으로 당분간 이렇게 매일같이 10%에서 20% 급등하는 코인들 계속해서 나올 예정이고요. 곧 상승장으로 변환할 예정이니 반드시 저희 무료 소통방에 미리미리 꼭 입장을 해주셔서 이러한 급등 코인들과 다음 상승장 어떻게 준비하면 되는지 모두 한 번에 안내 받아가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 무료 소통방 같은 경우 화면에 보이시는 번호로 1번과 함께 문자 한 통만 남겨주시면 되겠고요. 이후 저희 무료 소통방에서 정말 무료로 단 1원도 받지 않고 하나하나 잡아주는지 안 잡아주는지 한번 두 눈으로 저희 방 들어오셔서 확인해 보셨으면 좋겠고요. 정말 이렇게 알아서 잡아주는 채널 정말 많이 없습니다. 자, 그러니까 다음 급등 코인이 궁금하신 분들, 다음 상승장 어떻게 준비해야 되는지 궁금하신 분들 모두 아래 보이시는 번호로 1번과 함께 문자 한 통 남겨주셔서 저희와 함께 정말 언제 올지 모르는 다음 상승장 같이 준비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어서 차트 보도록 할 텐데요. 이 멀티 현 기준 자리 해가지고 제가 현재 잡아드린 이 박스권 구간 안까지 추가적인 하락을 보여주면서 반등에 성공해 줄 수 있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절대 무작정 이 후행성 정보인 여러 유튜브 영상들만 보시고 무작정 절대 진입하시면 절대 절대 안 되시고요. 진입 후 매도가 설정까지 완벽하게 안내해드리는 저희 무료방 꼭 입장을 해주셔서 앞으로 나올 수 있는 최소 아무리 못해도 지금 현자리 기준에서만 하더라도 약 200%에 가까운 상승이 나와줄 수 있는 이 멀티버스엑스와 여러 알트코인들, 급등코인들, 이 영상을 시청하시는 시청자분들과 저희 구독자분들만이라도 꼭 놓치시지 마시고요. 저희와 함께 다음 상승장 미리미리 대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잠시 비트코인 차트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드디어 제가 작년부터 말하던 비트코인이 1억을 찍어 주었고요. 불장에 본격적으로 진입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는 시장입니다. 이게 예전 불장 같은 경우에 누구나 수익 볼 수 있는 기회가 있었다라고 한다면 지금 우리가 직면해 있는 불장부터는 정말 주식처럼 오직 정보의 비대칭성으로만 승부를 봐야 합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모두가 아는 정보로 내가 만약에 투자를 하게 된다라고 하면 여기서 누가 돈을 잃겠습니까? 결국엔 주식시장이라는 건, 코인 시장이라는 건 정말 죄송하지만 누군가는 돈을 잃어주셔야지 그 시세 차익으로 수익이 생기는 구조고요. 그렇기 때문에 누군가 모르는 혹은 모를 수 있는 정보로 남들보다 빠르게 대응을 하고 준비를 해주셔야 최소한의 승산이 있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저희 구독자분들과 이 영상을 시청하고 계신 시청자분들만이라도 지금 아래 나오고 있는 번호로 숫자 1번, 이 문자 1번 남겨주셔서 앞서 말씀드린 코인 정보 및 타점 무료로 받아보시고요. 문자 한 통 남기시는 거 절대 어려운 거 아니니 문자 한 번만 남기셔서 수익 잘 챙겨 가셨으면 좋겠다라는 바람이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 혼자 하고 계시면서 앞으로 어떻게 하면 좋을지 고민하고 계신 분들 모두 맞춤 포트폴리오 제공 및 안내 도와드리고 있으니 지금 당장 수익 보고 있다라고 하더라도 반드시 다음 대응, 다음 준비는 반드시 해두셔야 하니까 반드시 연락 주시고 수익률 잘 가져가 보셨으면 좋겠고요. 만약 저희가 드린 도움으로 조금이라도 도움이 됐다라고 한다면 좋아요, 구독 버튼 한 번만 눌러주셔도 충분하고 진심 어린 감사 인사 정도 한 번만 해주셔도 정말 충분하니까 꼭 저희 무료 소통방 입장 한번 해보시고요. 제가 계속 무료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정말 굳이 돈 드는 게 있다라고 한다면 지금 보내실 문자 한 통의 통신료 정도입니다. 이후 저희 무료 소통방 입장을 하시면 정말 무료로 전부 진행을 하니까 지금 같은 시장 절대 놓치시지 마시고 반드시 아래 보이시는 번호로 숫자 1번과 함께 문자 한 통 남겨주셔서 여러분들의 소중한 투자금 조금 더 현명한 투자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